우리가 일 년 동안 나눠 마셔야 할 독을 단 두 달 만에 한꺼번에 다 마셔버리고 있다.
여러분들, 이게 무슨 공포 영화 대사처럼 들리시나요? 아닙니다. 바로 오늘 아침 어르신 댁 주방에서 벌어진 실제 상황일 수 있습니다. 방금 국을 끓이려고 혹은 커피물을 받으려고 수도꼭지를 빨간색 온수 쪽으로 돌리셨나요? 그렇다면 어르신은 방금 가족의 밥상에 눈에 보이지 않는 중금속 칵테일을 들이부으신 겁니다. 전문가들은 경고합니다. 낡은 배관을 타고 흐른 뜨거운 수돗물은 찬물보다 중금속 용출률이 무려 다섯 배나 높다고 말이죠. 이게 숫자로만 들리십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남들은 일 년에 걸쳐 조금씩 들어올 나쁜 성분을 어르신은 단 두 달 만에 내 몸속에, 내 손주 몸속에 폭포수처럼 쏟아부었다는 뜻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십오 년간 가정 내 숨겨진 환경 독성을 추적해온 환경보건 박사 김태준입니다. 제가 현장을 다니며 가장 가슴 아팠던 순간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평생 건강을 챙기신다고 유기농 쌀, 비싼 영양제를 드시던 분들이 정작 그 좋은 재료를 독이 나오는 냄비와 중금속 물로 요리해 드시고 계신 모습을 볼 때였습니다. 그 사소한 습관이 십 년, 이십 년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단순히 배가 아픈 정도가 아닙니다. 뇌세포가 서서히 질식합니다. 어제 만난 친구 이름이 기억나지 않고 매일 다니던 집 앞 골목이 낯설어지는 그 끔찍한 치매의 시작점. 그게 바로 어르신의 부엌일 수 있다는 사실을 저는 오늘 증명하려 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십 분 동안 어르신의 주방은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더 이상 내 몸에, 내 가족의 뇌에 독을 쌓고 싶지 않으시다면 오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지금부터 우리가 몰랐던 주방 속 시한폭탄들을 하나하나 제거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이모부 이야기를 먼저 들려드릴게요. 이모부는 건강 하나만큼은 누구보다 철저한 분이셨어요. 직접 키운 채소 드시고 정수기 물에 현미밥까지 꼭꼭 챙기시던 분이었는데요. 담배도 안 피우시고 술도 거의 안 드시고 매일 아침 산책까지 다니시던 모범적인 분이셨죠. 그런데 작년부터 뭔가 이상하다 싶었어요. 말씀이 짧아지고 눈빛이 어두워지더니 올해 초엔 자식 이름도 가물가물해지셨습니다. 처음엔 나이 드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점점 심해지는 거예요. 손자가 와도 누군지 모르고 화장실 가는 길도 헷갈려 하시고요. 가족들이 급하게 병원에 모시고 갔더니 정밀 검사 결과 몸 안에 알루미늄이 비정상적으로 축적돼 있었고요. 병원에서 생활 습관을 하나하나 물어보더니 주방에서 쓴 오래된 양은 냄비, 밥솥 안 코팅 벗겨진 부분, 그리고 밥솥 안에서 쌀을 박박 씻는 습관이 원인일 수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이모부는 매일 아침 직접 밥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귀찮다고 밥솥 안에서 쌀을 씻고 그게 이십 년 넘게 쌓인 겁니다.
건강하게 살려고 좋은 쌀 사시고 유기농 채소 드셨는데 정작 조리 과정에서 독소를 함께 드신 거예요. 이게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아시겠어요? 좋은 음식도 중요하지만 그 음식을 만드는 도구와 방법이 더 중요할 수도 있다는 걸 그때 깨달았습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주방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실천 하나로 여러분들의 건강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실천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부엌 속 중금속 위험 요소들을 하나씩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오늘은 주방 속 중금속 노출 경로 다섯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먼저 뜨거운 수돗물로 음식 준비하는 습관부터 살펴볼까요? 많은 어르신들이 겨울에 찬물이 차갑다고 뜨거운 수돗물 틀어서 국 끓이고 밥 하시잖아요. 그런데 이게 정말 위험합니다. 온수 배관에서 나오는 뜨거운 수돗물에는 납과 구리 찌꺼기가 섞일 수 있거든요. 특히 오래된 아파트나 주택이라면 배관 자체가 낡아서 더 위험하죠. 한국소비자원이 전국 백 가구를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를 보면요. 오래된 배관을 통한 온수에서는 중금속 용출률이 냉수보다 세 배에서 다섯 배까지 높게 나타났어요. 중금속 용출률이 다섯 배 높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우리가 일 년 동안 나눠 마실 독을 단 두 달 만에 한꺼번에 다 마셔버린다는 뜻입니다. 뜨거운 물일수록 배관 내벽의 금속 성분을 더 많이 녹여내는 겁니다. 그게 그대로 우리 몸속으로 들어오는 거죠. 제가 만난 칠십이 세 김영숙님 경우를 보면요. 겨울마다 뜨거운 물로 라면 끓이고 국 끓이는 걸 당연하게 생각하셨는데요. 손이 시리니까 찬물보다 따뜻한 물이 편하셨던 거예요. 그렇게 십 년을 넘게 쓰셨어요. 어느 날 건강검진에서 혈액 속 납 수치가 높게 나온 겁니다. 납은 뇌신경을 손상시키고 기억력 감퇴를 일으키는 무서운 물질이에요. 아이들한테도 위험하지만 어르신들한테는 더 치명적입니다. 국이나 밥물은 반드시 찬물로만 준비하셔야 합니다. 좀 차갑더라도 건강을 생각하면 참아야죠. 끓이면 중금속이 사라진다고 오해하기 쉬운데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물이 증발하면서 중금속 농도가 더 진해지는 겁니다. 평소 뜨거운 수돗물 자주 쓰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부터라도 꼭 바꾸세요. 두 번째로 밥솥 안에서 쌀 씻는 습관을 보겠습니다.
이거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시는데요. 귀찮으니까 밥솥에 쌀 넣고 그냥 그 안에서 씻으시잖아요. 그런데 쌀알이 밥솥 내부를 문지르면서 코팅을 벗겨내게 되고요. 그 과정에서 알루미늄이 노출됩니다. 특히 쌀 씻을 때 손으로 박박 문지르시죠? 그럴 때마다 코팅이 조금씩 벗겨지는 겁니다. 환경부에서 낡은 밥솥 오십 개를 모아서 실험한 결과를 보면요. 코팅이 벗겨진 부분에서 알루미늄 용출이 확인되었어요. 특히 쌀 씻을 때 마찰이 심할수록 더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알루미늄은 체내에 쌓이면 뇌 기능 저하와 연결될 수 있는 물질입니다. 조금씩 쌓이면 처음엔 몰라요. 그런데 몇 년, 몇십 년 지나면서 쌓이고 쌓이면 결국 문제가 생기는 거죠. 육십구 세 정경자님은 밥솥만 믿고 쌀을 씻다가 기억력 감퇴 초기 단계까지 갔어요. 처음엔 열쇠 어디 뒀는지 모르고 그 다음엔 약속 시간 깜빡하고 나중엔 손자 이름도 헷갈려 하셨대요. 검사해보니 알루미늄 수치가 높게 나왔고요. 쌀은 반드시 유리나 스텐 그릇에 따로 씻으셔야 합니다. 처음엔 귀찮아도 습관 들이면 그게 더 편해요. 코팅이 벗겨진 밥솥은 과감히 교체해야 해요. 아까워서 계속 쓰시면 안 됩니다. 혹시 귀찮아서 지금도 밥솥 안에서 바로 쌀 씻고 계신가요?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그릇 하나 더 쓰는 게 뭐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잖아요. 세 번째는 코팅 벗겨진 프라이팬이나 냄비를 계속 쓰는 경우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프라이팬 십 년, 이십 년 쓰시더라고요. 아깝다고 아직 쓸만하다고 하시는데요. 낡은 코팅에서는 발암 의심 성분이 나올 수 있어요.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전국 가정집 조리도구를 조사한 결과를 보면요. 마모된 코팅에서 폴리테트라플루오로에틸렌 성분이 검출됐습니다. 이 물질은 고온에서 분해되면서 유해 가스를 만들어내죠. 그게 음식에 스며들고 우리 몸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특히 고온에서 볶거나 지질 때 더 위험해요. 칠십오 세 윤재필님은 이십 년 된 프라이팬을 아깝다고 계속 쓰시다가 위염과 구토 증상을 겪으셨어요. 병원 가서 검사해보니 위 점막이 심하게 손상돼 있었대요. 프라이팬은 일 년에서 이 년 주기로 교체하셔야 합니다. 겉보기에 멀쩡해 보여도 내부 손상 가능성이 크거든요. 특히 코팅이 벗겨진 게 눈에 보이면 즉시 버리셔야 해요. 혹시 집에 십 년 넘은 냄비 아직 쓰고 계신가요? 오늘 당장 확인해 보세요. 네 번째로 믹스커피 스틱으로 저어 마시는 습관을 보겠습니다. 이것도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티스푼 꺼내기 귀찮으니까 커피 봉지로 그냥 저어서 드시잖아요. 그런데 봉지 코팅 잉크와 비닐 성분이 뜨거운 물에 녹아 나올 수 있어요. 서울대학교 식품연구소 보고서에 따르면요. 고온 접촉 시 내피 성분 용출 위험이 존재한다고 해요. 특히 팔십 도 이상 뜨거운 물에 봉지를 담그면 화학 성분이 더 많이 나온다고 합니다.
육십육 세 박은자님은 매일 아침 믹스커피를 봉지로 저어 마시다가 입 주변 피부 트러블이 심해졌습니다. 입술도 자꾸 갈라지고 입 주변이 따갑고 가렵더래요. 병원 가서 알레르기 검사 받았더니 화학 성분의 반응이 나왔다고 합니다. 티스푼 사용 습관을 들이세요. 번거롭다고 계속 그렇게 드시면 매일 독소를 섭취하는 겁니다. 오늘 아침에도 믹스커피 봉지로 저어서 드셨다면 지금부터라도 바꿔보시는 건 어떨까요? 티스푼 하나 꺼내는 게 뭐 그리 어려운 일은 아니잖아요. 다섯 번째는 플라스틱 반찬통을 오래 쓰는 경우입니다. 김치 담았던 빨간 플라스틱 통, 색이 다 변했는데 아직 쓰고 계시는 분들 많으시죠? 흠집 난 플라스틱에선 미세 플라스틱이 배출될 수 있어요. 최근 환경부 발표에 따르면요, 플라스틱 용기 사용 기간과 미세 플라스틱 검출량은 정비례한다고 합니다. 오래 쓸수록 더 많이 나온다는 거죠. 칠십 세 송인철님은 빨간 김치 국물 밴 플라스틱 용기를 십 년 넘게 계속 쓰시다가 장 기능 이상 증상을 겪으셨어요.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도 안 되고 변비도 심해지더래요. 검사해보니 장 점막에 염증이 생긴 상태였대요. 유리 용기로 교체하시고 오래된 플라스틱은 재활용으로 버리세요. 깨끗이 씻어도 흠집 난 용기는 안심할 수 없습니다. 눈에 안 보이는 미세한 흠집에서도 독소가 나올 수 있거든요. 김치 담은 플라스틱 통 색이 변했는데 아직 쓰고 계신가요? 그럼 이제 몸속 중금속을 배출하는 방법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몸속 중금속 해독을 위한 생활 실천법 여섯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 사과를 껍질째 먹는 방법입니다. 사과 껍질에는 중금속 배출을 돕는 펙틴 성분이 풍부하거든요. 펙틴은 장 속에서 중금속과 결합해서 대변으로 배출되게 만들어주는 고마운 물질이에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껍질 깎아서 버리시잖아요. 농약 묻었다고 왁스 발랐다고 하시는데요. 농약 제거를 위해서 밀가루로 문질러 닦는 과정만 거치면 안전하게 드실 수 있어요. 밀가루 푼 물에 사과 담가서 오 분 정도 두고 손으로 문질러 씻으면 농약 대부분 제거됩니다. 아침 공복에 껍질째 먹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에요. 장이 비어 있을 때 펙틴이 중금속을 더 잘 흡착하거든요. 사과 껍질 혹시 지금도 깎아버리고 계시진 않나요? 오늘부터 껍질째 드셔보세요. 두 번째는 십 분 기다린 마늘 요리입니다. 마늘은 썰거나 다진 후 십 분간 공기 중에 두면 해독 성분인 알리신이 활성화되거든요. 마늘을 자르면 세포가 깨지면서 알리신이 만들어지는데 이게 충분히 생성되려면 시간이 필요해요. 이 알리신이 체내 중금속을 감싸서 배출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바로 익히면 이 성분이 덜 생성돼요. 열을 가하면 알리신이 파괴되거든요. 그래서 다진 뒤 십 분 기다렸다가 볶거나 익혀 드셔야 합니다. 마늘 요리할 때 썬 직후 바로 익히시지 않으셨나요? 십 분만 기다리면 되는데 이 작은 차이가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세 번째로 미역과 다시마를 자주 먹는 습관입니다. 알긴산이라는 성분이 체내 중금속과 염증 물질을 감싸서 배출해주거든요. 바다에서 나는 해조류는 천연 해독제라고 보시면 돼요. 특히 미역국은 우리 어르신들이 좋아하시잖아요. 지나친 섭취는 갑상선 기능에 영향을 줄 수 있으니까 적당히 드셔야 해요. 일주일에 세 번에서 사 번 정도가 적당합니다. 미역 콩나물 무침이나 다시마 장아찌 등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하시면 질리지 않고 드실 수 있어요. 오늘 식사에 미역이나 다시마 들어 있었나요? 없었다면 내일 식단에 꼭 넣어보세요. 네 번째는 미나리를 곁들이는 방법입니다. 미나리는 간과 신장을 도와서 중금속 배출을 촉진하는 칼륨이 풍부해요. 간은 독소를 걸러주는 장기고 신장은 그걸 소변으로 내보내는 장기잖아요. 미나리가 이 두 장기를 도와주는 겁니다. 익혀서 드시는 것이 소화에 더 좋아요. 생으로 드시면 섬유질이 질겨서 소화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생선구이나 삼겹살에 곁들여 드시면 좋아요. 고기 드실 때 미나리 챙겨 드신 적 있으신가요? 고기 기름기도 잡아주고 중금속 배출도 도와주니까 일석이조죠. 다섯 번째는 물을 하루 여덟 잔 마시는 습관입니다. 수분은 몸속 독소 배출의 기본이거든요. 신장이 제대로 일하려면 충분한 수분이 필요합니다. 물이 부족하면 독소가 몸에 쌓여요. 너무 차가운 물은 피하시고요. 미지근한 물로 자주 드시는 것이 좋아요. 차가운 물은 장을 자극해서 배탈 날 수 있거든요. 하루 여덟 잔 이상 식전과 식후로 나눠 드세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더 좋습니다. 오늘 물 몇 잔 드셨나요? 세어보셨어요? 내일부터 물 마신 횟수 세어보세요. 여섯 번째는 주방기구를 점검하는 습관입니다. 조리도구 상태 점검만으로도 독성 노출을 줄일 수 있어요. 코팅 벗겨진 냄비, 프라이팬, 뚝배기는 과감히 버리셔야 합니다. 아까워서 계속 쓰시면 안 돼요. 일 년에 한 번 주방 도구 전체를 점검하는 날을 정해보세요. 달력에 표시해두고 그날만큼은 꼭 점검하시는 거예요. 내 주방 조리도구 마지막으로 점검한 게 언제셨나요? 기억도 안 나신다면 오늘 당장 확인해보세요. 이제 마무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겉보기엔 별거 아닌 습관들이었죠. 뜨거운 물 쓰는 것, 밥솥에서 쌀 씻는 것, 낡은 프라이팬 쓰는 것, 커피 봉지로 젓는 것, 플라스틱 통 오래 쓰는 것, 다 일상적인 행동들이에요. 그런데 하지만 그 사소한 행동들이 내 몸의 납과 수은, 알루미늄을 쌓이게 하고 결국 폐질환이나 기억력 상실 같은 무서운 상태로 연결될 수 있다는 걸 잊지 마십시오. 잘못 관리하면 뇌가 손상되고 간이 망가지고 신장 기능이 떨어집니다.
처음엔 몰라요. 그런데 몇 년, 몇십 년 지나면서 조금씩 쌓이고 쌓이면 어느 순간 감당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손자 얼굴 못 알아보고 집 못 찾고 가족 이름 못 부르는 상황까지 갈 수 있어요. 반대로 말하면 지금 그 습관만 멈춰도 우리 몸은 회복할 수 있습니다. 뜨거운 수돗물 대신 찬물 쓰기, 밥솥 안에서 쌀 안 씻기, 프라이팬 주기적으로 바꾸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몸속 중금속을 줄이는 첫걸음이 됩니다. 제대로 관리하면 뇌 건강 유지되고 장기 기능 좋아지고 전체적인 체력도 좋아집니다. 나이 들어도 정신 맑게 몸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거죠. 특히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밥 짓기 전 쌀은 반드시 유리나 스텐 그릇에 따로 씻으십시오. 이것만 지켜도 알루미늄 노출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귀찮으시겠지만 그릇 하나 더 쓰는 거 뭐 어렵지 않잖아요. 오늘 저녁 밥 하실 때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중금속을 더 빠르게 배출할 수 있는 아침 식사 조합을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어떤 음식을 함께 먹어야 중금속 배출 효과가 배가 되는지 구체적인 레시피까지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댓글에 실천이라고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바뀌는 어르신의 식탁, 제가 함께 지켜보겠습니다.